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 예수님은 유일한 구원자이신 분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자, 그 어떤 인간도요, 자신의 죄 문제를 완벽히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인간 스스로는 자기 영혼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고 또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오직 그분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자, 예수님은요, 약 칠십억 명쯤 되는 세상 모든 사람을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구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다 책임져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근데 사실 누군가의 신변을 책임지는 건요, 참 어려운 일입니다. 어, 이 일을 해본 사람은요, 그 중압감이 얼마나 큰지 압니다. 꽤 오래전에요, 제가 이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전교인 수양회를 진행했는데요. 그때 이동 중에 교인들의 안전을 챙겼습니다. 자, 그 중압감이 그때 너무 컸었습니다. 자, 하물며 누군가의 영생과 직결된 문제를 책임지는 일은 정말 중압감이 클 겁니다. 이걸 누가 할 수 있을까요? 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가 되십니다. 어, 저도요, 제가 구원받았음을 확신하는 이유, 그 이유는 오로지 예수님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능력과 권위를 묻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사도들로 인해 예루살렘에는 큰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하루아침에 삼천 명이 회심하기도 하고 또 오천 명이 회심하기도 했습니다. 또 어제 본문을 보면요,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이 완전히 낫기도 했습니다. 자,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이런 소동을 유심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붙잡혀 온 사도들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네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너희가 무슨 권세, 그러니까 무슨 능력으로 이런 일을 하고 또 누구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누구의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신기했을까요? 예, 갈릴리 어부 출신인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변화됐으니 말이죠.
자, 사람이 예수님을 구원자와 주님으로 믿기 시작하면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자, 이런 변화를 사람들이 신기해합니다. 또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에게 질문했던 것처럼 묻습니다. 무슨 능력과 누구의 권위로 이렇게 변하는 걸까? 라고 말이죠. 사람들은 압니다. 이런 변화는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압니다. 그래서 그 능력과 권위의 출처를 궁금해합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당당하게 답하자입니다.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아멘. 베드로는 자기들을 둘러싼 종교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부터 자기가 하는 대답을 분명히 알아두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당당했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저도 누가 제 변화의 이유를 물어보면 당당하게 답해야겠습니다. 당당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예, 제가 믿는 예수님은 확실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를 믿는 모든 자의 영혼을 완벽하게 책임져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제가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 말이요, 과학기술이 발달한 이 시대 사람들에게는 말도 안 되는 소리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오직 이것만이 인간이 죄와 죽음에서 구원을 받는 유일한 길입니다. 따라서 당당하게 말해야겠습니다. 남들이 저를 어리석다고 놀려도 그 말에 연연해 하지 말고 당당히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제게 나타난 변화를 답해야겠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구주 예수님을 증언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또 그에 따른 변화를 당당히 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을 증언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